자, 뭐 내용은 이미 너희들이 아마 숙제를 했기 때문에 파악을 했을 거라 믿습니다. 자, Britain 하면은 이제 Britain 하면은 영국이잖아. 영국의 자연사 박물관, 자연사 박물관을 말하는 거야. 이 영국의 박물관이 가지고 있대. Has. 그지? 자, 몇몇의 독특한 특이한 일꾼들을 데리고 있대. 박물관에서. 알겠지? 그러면 그들이 하는 일은 뭘까? 뭔가 독특하다고 했단 말이야, 지금 얘네들이. 그러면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이 뭘까? 자, 그들의 직업. 요 그들은 누구야? 얘네들이겠지. 그치? 그러면 그들의 직업은 뭘까요? 그들의 직업은 바로 먹는 거야. 먹는 거. 먹는 게 직업이야. 그치? 자, 무엇을 먹냐, 얘네들이? 동물들의 사체를 먹어. 죽은 시체 알지? 사체라고 하지, 우리가. 사체를 갉아먹는 일을 해. 직업이야, 이게. 사람은 아니라는 거 느낌 왔죠? 이때 ing가 얘들아, 요 be동사 뒤에 있잖아. 이 be동사 뒤에 이렇게 ing가 나왔잖아. 그럼 둘 중에 하나야. 얘가 이제 동명사이거나 아니면은 현재 분사인 거지. 그지? 그러면 해석을 먹고 있다. 이렇게 해석되면 이게 현재 분사고 먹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동명사거든. 그럼 내가 어떻게 해석하는가 잘 들어. 자, 여기서 특이한 일꾼들이 하는 일은, 그들이 하는 일은, 여기서 이 it가 뭘 가리켜? 이 job을 가리키지. 그치? 일을 가리키지? 그들이 하는 일은 동물들의 사체를 먹고 있다야, 먹는 것이다야? 맞아. 얘가 것이다로 해석을 했어. 그치? 그럼 얘가 이 것으로 해석되면 얘가 명사 역할이야. 그래서 얘는 동명사인 거야. 현재 분사가 아니라 동명사인 거야. ing가 다 현재 분사도 아니고 다 동명사도 아니고 해석해봐야 돼. 자, 그거는 좀 무섭게 들리죠, 얘들아. 막 동물의 썩은 사체를 먹는다는 거잖아. 이렇게 사체를, 뭐 썩은 사체 아니라 사체를. 그것은 어때? 상당히, 어우, 뭐 으시시해. 무섭게 들려. 그치? 하지만 그 일꾼들은 결코 불평하지 않는데. Complain을 걸지 않는데. 불평 없이 잘한대, 일을. 자, 여기서 사운드는 무슨 동사야? 감각동사겠지? 아까 look처럼. 그치? 그럼 내가 감각동사 나올 때 뒤를 잘 보라고 했지? 누가 나오는 건 맞아? 형용사가 나오는 건 맞겠지? 근데 부사가 나오는 건 틀린 거야. Scary는 형용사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일꾼들은 불평도 안 해. 그냥 썩은 동물의 썩은 사체를 잘 먹어줘. 자, 왜냐하면 바로 그들은 사람이 아니야. 딱정벌레들이야. Beetles야, beetles. 딱정벌레들. 딱정벌레를 고용했어. 이 자연사 박물관에서. 그럼 여기서 그들이란 그 일꾼들이겠지? 같은 인물들이야, 지금. A와 B는 같은 딱정벌레들이야. 알겠지? 자, 딱정벌레들은 말이야.
자, 천연 청소부들이야. 천연 청소부들이야. 자연의 청소부들이야. 자, 어떤 청소부냐면 이때 that은 너네가 배우긴 했지만 아직은 인지할 수 없는 관계대명사죠. 청소부는 청소부인데 어떤 청소부 해서 얘를 어떤이라고 이렇게 마음속에서 어떤 받침 니은으로 끝났지? 형용사 역할을 했다는 증거지. 그래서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 자, 이때 that의 쓰임이 바로 관계대명사라는 거야. 관계대명사는 결국은 형용사 역할이야. 우선 잘 몰라도 돼. 나중에 다시 배우니까. 그러면 딱정벌레는 자연 클리너들이야. 어떤 자연 클리너? 우리 주변에 있어 왔지. 얼마 동안 우리 주변에 있어 왔냐? for는 뭐뭐 동안. 그지? 자, over는 넘어섰다 이건데. 자, 이거 100만, 1000만, 억이잖아. 2억 말년 동안. 알겠지? 2억 말년 동안 우리 주변에 있어 왔던 천연 클리너들이야. 그들은 이제 딱정벌레들이겠지. 이 딱정벌레들이 이거 잡아먹는 게 아니라 먹어. 동물들의 어떤 그, 뭐야, 배설물을 먹어. 알겠지? 게다가 말이야. 배설물만 먹는 게 아니야. 그들은 또 먹어. 뭐 또 먹냐? 죽은 시체도 먹어. 동물의 시체도. 그러니까 배설물도 먹지만 죽은 시체도 먹는다고. 뭐만 빼고 다 잡아, 뭐만 빼고 먹냐? Except for 뭐뭇을 빼고. 그러니까 뼈만 빼고 다 먹어. 뼈를 제외한 나머지를 다 먹어. 죽은 시체를. 알겠지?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아, 배설물도 먹지. 게다가 썩은 시체도 먹어. 썩은 사체도 먹어. 알겠지? 그러면 말을 덧붙인 거잖아. 배설물도 먹고 게다가 썩은 사체도 먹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게다가가 들어가야 돼, 얘들아. 게다가가 영어로 뭐야? 게다가가 영어로 뭐야? Moreover지. 자, 이 moreover가 게다가란 단어야. 게다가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3번 하면 4번이 답이야. 자, 그리고 unfortunately는 불행하게도고 fortunately는 다행히도야. 그치? 둘이 반대말이야. 그러니까 3번 하면 4번이 답이긴 하겠지. 뼈만 빼고 다 갉아 먹어줘. 깨끗하게. 자, 그러면 이 딱정벌레들은 근데 여기서 너네가 조심할 거는 얘가 동사가 아니야. 왜냐? 동사가 두 개일 순 없잖아. 얘가 진짜 동사지. 그지? 그럼 얘가 동사기 때문에 주어는 누가 주어인데? 얘가 주어지. 딱정벌레들이. 그럼 딱정벌레 s가 붙었네. 복수명사네. 그러니까 여기 is를 쓰면 안 되겠지? are를 써야 되겠지? 그래서 우리 주어와 동사는 수일치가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 선생님, 얘네들은 누군가요? 묶어줘야죠, 그러면. 아, 그러면 얘는 동사가 아니겠구나. 얘는 분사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과거 분사. 그래서 얘는 사용했다 이게 아니고요. 사용되는 라고 해석해줘. 받침이 니은으로 끝나, 분사들은. 형용사 역할을 하거든, 얘네들도.
그럼 봐. 박물관에 의해서 사용되는 딱정벌레들은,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겨우 길이가 몇 밀리미터 정도냐? 대략 10mm 길이 정도밖에 안 돼. 되게 작아. 그러나 놀랍게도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딱정벌레들이겠지? 먹을 수 있어. 얘네가 동물의 사체를 대략 일주일에, a week, 일주일에 4kg까지도 먹을 수 있대. 한 마리당. 그러면 막 10마리 되면 막 40kg까지 먹을 수 있고, 100마리면 막 400kg. 이렇게 먹어, 잡아, 이렇게 먹는 거야. 자, in addition to라는 것은 뭐뭐 이외에도. 예? In addition to까지 나오면 이게 이때 to는 전치사지 to부정사 아니다. 전치사야. 이거 to부정사 아니야. to부정사면 뒤에 동사 원형 나오는 게 정상이고 전치사면은 뒤에 동명사가 나와야 정상인 거잖아. 당연히 ing는 동명사지. 그니까. 예? 전치사 뒤에는 동사가 못 나와요. 명사로 만들어 놔야 돼. 그게 바로 동명사야. 자, 이 in addition to는 뭐뭐 이외에도란 뜻이야. 자, 이 딱정벌레들은 말이야. 박물관에서 일을 하는 거 이외에도 다른 또 쓰임이 있습니다. 이런 말이거든. 자, 여기 얘랑 같은 거 찾아라. 그러면 얘를 찾으면 돼. besides. 알겠지? 뭐뭐 이외에도. 같은 단어야. 여기도 할 말 많지만 일단 넘어갈게. 뭐 많이 말해줘봤자 머릿속에 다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어쨌든 박물관에서 일하는 거 이외에도 이 딱정벌레들은 또한 일을 해. 누구를 위해서 일을 해주냐? 과학자들을 위해서 일을 해줘. 이 딱정벌레들이. 옛날에는 말이야. 이 past가 과거잖아. 과거에는 말이야. 이 과학자들이 사용했었어. 강한 화학물질들을. 자, 뭐 하기 위해서 사용했냐면 제거하기 위해서 사용한 거야. 이때 to를 해석 어떻게 했는지 금방 느꼈지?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했다고 했어. 그러니까 얘는 부사적인 용법이야. 그지? 뭐뭐 하기 위해서 해석했으니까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의 뜻이야. 자, 제거하기 위해서 화학물질, 독한 화학물질을 사용했었어. 근데 이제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야 되잖아. 그래서 그 동물의 그 죽은 동물의 이 가죽도 벗겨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근육도 벗겨내야 되고 그랬단 말이야. 뭐로부터? 동물의 뼈로부터 이거를 이제 벗겨내야 과학자들이 연구를 할 거 아니야. 여기는 사실은 너네가 아직 잘 인지를 못하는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다. 목적격은 생략할 수 있어요. 그들이 연구하기를 원하는, 그치? 그들은 과학자들이야. 딱정벌레가 아니에요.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야겠지. 딱정벌레가 연구를 하는 거 아니잖아. 그래서 이거는 D번이 다른 대상입니다. 그래서 답이 D번이었어. 어쨌거나 과학자들이 연구하고 싶어 하는 동물의 뼈로부터 가죽과 근육을 제거하기 위해서 독한 화학물질을 옛날에 과학자들이 썼단 말이야. 알겠지?
자, 근데 그건 불행하게도 말이야. 독한 화학물질을 쓰다 보니 불행히도 해서 이제 unfortunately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한 화학 물질들이 damage, 손상을 줄 수도 있었단 말이야. 왜냐면 뼈를 연구해야 되거든, 과학자들은. 근데 화학물질을 독하게 쓰다 보니까 뼈까지도 손상이 돼버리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연구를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지, 과학자들이. 예? 그러나 그 딱정벌레들이 먹어줘. 모든 다른 그 죽은 동물의 모든 몸의 부위를 다 먹어줘. 누구를 남겨주냐면 뼈만 남겨주는 거지, 고맙게도. 자, 뼈가 untouch. 터치 반대가 untouch야. 뼈를 터치하지 않은 상태대로 놔두고 나머지 그 부분만을 다 갉아 먹어줘. 그러니까 고스란히 뼈만 남겨주는 거지. 그러니까 과학자들은 thank you지, 그치? 자, thanks to는 뜻이 뭐냐면 누구누구 덕분에 이런 뜻이야. 그치? 내가 네 덕분에 살았다 이럴 때 쓰는 거잖아. 그래서 뭐뭐 덕분이야 이렇게 쓰는 건데 내가 너 때문에 살았어 이런 말 써도 되죠? 그래서 because of랑 바꿀 수 있어. 또는 due to도 바꿀 수 있고요. 또는 owing to도 바꿀 수 있어요. 이게 다 똑같은 단어야. 알겠죠? Thanks to, because of, due to, owing to 더 있지만 더 이상 알려주진 않을게. 어쨌거나 자, 이러한 새로운 worker들 덕분에, 이거 딱정벌레를 의미하는 거겠지? 이러한 딱정벌레들 덕분에 과학자들은 얻을 수 있게 된 거죠. 깨끗하고 손상을 입지 않은 동물의 뼈들을 얻을 수 있게 된 거야. 이 딱정벌레들 덕분이야. 알겠지? 독한 화학물질을 쓰지 않아도 이렇게 얻을 수 있게 된 거야. 연구를 위해서. 자, 그렇다라면 1번, 뭐 1번은 금방 말했지. 이거 뭐 4번이겠지, 그러면. 그, 아우, sorry. 아, 또 3번이겠지. 그치? 아까 불행하게도 그랬으니까. 내 다행히도 그랬니? 불행히도 그랬니? 불행히도 그랬지? 자, 2번은 얘들아, 이 딱정벌레들이 과학 연구를 돕는 건 맞아. 근데 화학물질을 배출한다는 의미가 아니야. 옛날에는 과학자들이 화학물질을 이렇게 이용해서 연구를 했지만 지금은 딱정벌레를 이용한다는 거였어. 이건 뭐 당연히 4번이겠고. 이 딱정벌레들은 과학자들을 위해서도 일을 해준다고 했거든. 이 내용이 뭐였냐면, 아까 과학자들 위해서 일을 해준다. 자, 여기 부분을 보면 되지. 이 딱정벌레, 이 부분을 해석하면 돼, 사실은. 이 딱정벌레들이 뼈만 터치하지 않고 다른 모든 부위들을 다 먹어주는 거. 그게 이제 과학자들을 위해서 일한 거잖아. 그 부분을 해석해가지고 오면 그게 답인 거야, 사실은. 이렇게 정확하게. 과학자들 위해서 이렇게 쓰면 안 돼. 그치? 과학자들 위해서 이걸 해석하라는 게 아니잖아, 지금. 이걸 해석해가지고 오라는 게 아니잖아. 이제 얘네들이 과학자를 어떻게 도왔냐. 그걸 구체적인 내용으로 써라, 우리말로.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 부분을 해석해가지고 왔으면 되는 거야. 14번째에서 15번째 줄을 됐죠? 자, 선생님 녹화 좀 잠깐 끊을게요.